사이더스 녀석의 행방을 알아냈다.
사이더스란 해적, 이곳 어딘가에 있는 것 같은데 부하들이 입을 열지 않아.
에이, 내가 말할 것 같으냐? 야, 아이, 검은 이빨이 무섭긴 하지.
검은 이빨은 정말 소문대로 미친.
아니, 그렇게 죽일 듯이 노려보면 안 가르쳐 주지 않을 겁니다요.
노예 밀매에 수상한 약까지 손을 대다니 정말 쓰레기 같은 자로군.
사이더스의 부하들이 쫙 깔렸어.
아니, 이게 누구신가? 도망쳤던 나의 피앙새가 스스로 돌아올 줄이야.
죽기 전에 하고 싶은 말은 그게 다인가?
여전하군. <laughs> 약한 주제에 당돌한 점이 못 견디게 사랑스럽다니까.
너는
예, 건방지게. 네가 어떻게?
나는 해적 검은 이빨.
네가 찾던 소녀는 이제 없다. 세상 그 어디에도. 내게 과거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. 재미있는 녀석. 넌 정말 이상한 녀석이다. 항상 기막힌 시간에 등장해서는 이것저것 들쑤시고 다니지.